자, 안녕하세요. 랜덤 능력 크래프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마다 모든 히드라리스크를 뭐로 바꾼다고? 럴커로 바꾼다고? 십 분마다? 모든 뮤탈리스크를 가디언 디바우러로 바꾼다고? 어? 이러면은 당연히 해야지 그거. 럴커보다는 뮤탈리스크 하는 게 좋죠. 자, 일단 이게 랜덤으로 능력을 받아서 전투하는 건데 개인전입니다. 네. 총 네 명. 네 명의 인원이 개인전을 하는 거고, 맵은 이게 투온인가? 어, 일반 밀리 투온 맵일 거예요. 예. 일단 그래도 맵은 투온 맵이지만 유즈맵이기 때문에 능력에 따라서, 예, 플레이가 달라질 겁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다른 사람 능력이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가디언을 좀 빨리 뽑을 수 있도록 앞마당을 먹도록 할게요. 예. 유아는 내가 빌드를 몰라서 제가, 예, 그냥 대충 손 가는 대로 할게요. 십이 드론 앞마당인가? 그건 알아요. 예. 인구수 십이까지 드론 찍고 그 다음에 앞마당 짓는 게 십이 드론 앞마당. 나 오버 한 마리 찍었고, 그리고 이거 유한 같은 경우는 또 화면 지정을 좀 해줘야 돼가지고, 예. 화면 지정은 하나 안 하나 뭐 어차피 실력이 <laughs> 별로 안 좋아서, 예. 거기서 거기긴 한데, 어쨌든 여기서 드론 붙이고 이거 밖으로 나가서 해처리 하나 찍고 no spawning 삼 hatchery 할까? 어차피 개인전이라서, 예. 다들 방어적으로 할 수도 있거든요. 웬만하면은. 예. 근데 시간이 십 분당 그거니까 뮤탈리스크를 좀 빨리 뽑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two hatchery 뮤탈리스크 하는 게 또 어떻게 보면 맞을 수도 있어요. 일단 spawning 하나 찍고 드론 찍어주면서 가스를 좀 빠르게 올리겠습니다. 가스 같은 경우는 유한에서 제가 알기로는 십사인가 십오, 인구수 십오인가? 그때 가스를 올리는 게, 예, 정석적으로 맞는 플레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정확하진 않아요. 예. 저도 유한을 거의 배운 적이 없어서 잘 모릅니다. 그냥 손 가는 대로 하는 거지 뭐. 일단 한시는 Terran이고 능력은 뭔진 모르겠습니다. 일단 overlord 빼놓을게요. 이게 어디, 어느 쪽 위치에 갖다 놔야 되지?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다섯 시 쪽 오른쪽 방향의 그 미네랄이 여기 이쪽, 여긴가? 이 두 개인가? 미네랄 부스터 작용이 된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아마도. 네. 삼 해처리까지 지어야 되나 근데?
아니야, 아니야. 일단 드론 계속 찍어주면서 lair를 좀 빨리 올릴게요. 아, 지금 overlord 잡히면 안 되는데? 아, 제발 한 번만요. 지금 오버 잡히면 타격 너무 커요. 안 돼! 잡혔다, 이거는. 아, 진짜. 그냥 빨리 뒤로 뺐어야 되는데, Terran인 거 보면은. 아, 뮤탈리스크 빨리 찍어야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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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토스는 안에 들어가 봐도 되겠다. 뭔지 좀 보자. 자, sunken colony 하나 지어주고, 가스 미리 파주면서, 투가스를 빨리 파야지 이제 뮤탈리스크를 최대한 많이, 예, 만들 수 있기 때문에 sunken은 안전하게 하나 미리 눌러 놓을게요. 게이트 dragoon 뽑는 것 같은데. 자, 바로 spire 하나 올리고. 아, 근데 시간이 지금 삼 분대라서 이거, 아, 뮤탈리스크 못 뽑을 것 같은데? 시간 안에? 뽑을 수 있을까? 위에 있는 이 시간 지날 때마다 이제 바뀌는 거잖아요. 능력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네. 본진에 미네랄 파는 게 여덟 마리. 한 마리 더 붙여야 되는데, 본진에. 아, 시간 안에 못 찍을 것 같아. 근데 그, 바뀌는 게, 가디언 디바우러 뭐로 바뀌는 거야? 같이 숫자에 맞게 바뀌는 건가? 그러니까 네 마리면은 두 마리, 두 마리 이렇게 바뀌는 건가? 그걸 모르겠네. 시간 안에 찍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시간대 보니까 완성되는 타이밍이랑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빨리 larva 하나 더 나오고. 오케이, 육 뮤탈은 일단 찍었고. 아, 근데 이게 여기서 딱 들어가야 되는데. 아, 시간 안에 나오겠다. 응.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일단 공업하고 심지어 한 마리씩 더 나올 것 같아요. 팔 뮤탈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다행히도 시간에 딱 알맞게 나올 것 같습니다. 뮤탈은 당연히 Terran한테 가야죠. 네.
여섯 마리를 위쪽으로 올라가서 Terran이 내 오버를 잡았기 때문에 복수하는 겁니다. 어, 근데 저기다 뭐 하는 것 같은데? 캐논 뭐야? 뭔데? 능력 언제 발동돼? 아, 이제 오 초 뒤에 발동된다. 오, 이렇게. 아! Devourer 너무 많이 만들어졌는데요? 아니, 가디언이 만들어져야죠. 지금 Devourer가 만들어지는 거면 좀 아니잖아요. 자, 어쨌든, 예. 아, 근데 Devourer 너무 많이 만들어졌는데? 밸런스가 좀 아쉽다. 그래도 뮤탈 꼭 깨면은 좀 이득을 최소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꾼 잡아, 일꾼, 일꾼. 그렇지. Devourer는 언제 쓸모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지고 있으면 쓸모 있겠지 뭐. 멀티 하나 먹고. 어, 여기 쓸모 있다. 쓸모 생겼다. 어, 저기 레이스도 있었네. Devourer 못 봤지? 오케이. 이러면서 히드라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본진에 드론 세 마리만 붙이고. 이게 미네랄 쪽에 드론 개수만큼, 미네랄 개수만큼 드론을 좀 많이 채워주는 게 중요한 건 알고 있거든요. Command 강제 어떻게 해버려. 방업 하나 하고, 일단 공중 공업은 됐거든요 지금. 아, 탱크 온다. 돌아와, 돌아와. 아, 이게 뮤탈 있잖아. 돌아올 필요 없어. 다시 공격해.
최대한 뮤탈리스크도 일단 좀 많이 모아놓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꽃게랑 가디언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좀 많이 만들어 놓을게요. 아직 오 분대긴 한데 그래도. 아야, 뮤탈리스크 안돼. 무슨 능력이지? 커세어가 벌써 이렇게 많아? 자, 애시드 묻혀놓고 뮤탈리스크로 정리하면은 아주 커세어가 금방 녹을 거예요. 마이너스 구까지만 되면은. 구까지 됐네. 오케이, 나갔고 나갔고 두 명 나갔어요. 한 명은 어떻게 됐지? 나머지 한 명은 어, 정보가 없어가지고 헷갈리네. 나 꽃게 한번 가보자. 곧 있으면 시간 되거든요? 상태가 어떤지를 모르겠네. 멀티 막 먹어 그냥. 아, Terran이네. 능력이 뭐지? 어? 계속 메캉이 생긴다 저기서. 와, 뭐야. 그런 거였어 능력이? 최대한 드론 째면서 뮤탈리스크 많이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론 여기 너무 많다 근데. 여섯 시 쪽에도 좀 붙여놓고 메인 유닛들은 따로 모아놓고 해처리 해처리. 멀티는 막, 막 먹어버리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 일곱 시는 근데 왜 나갔대? 뭐 때문에? 친구였나 혹시? 한 시랑 일곱 시랑? 친구였는데 한 시가 끝나니까 이게 열받아가지고 어, 나가자고 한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겠지?
아, 이거 여기 멀티 먹어 그냥. 인구수가 너무 부족한 것 같아. 가스도 많이 부족하긴 한데 그냥 싸워도 이기겠는데? 아니 별거 없잖아요. 업글도 내가 더 좋고 곧 있으면 또 이제 꽃게 만들어지고 이제. 근데 디바우러만 좀 많이 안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디바우러 잔뜩 만들어지면은 진짜 <laughs> 답 없습니다. 꽃게 많이 만들어줘야 돼, 꽃게. 아니 왜 안 잡혀 이거. 제발 꽃게, 꽃게. 아니 왜 이렇게 디바를, 디바 너무 많은데? 디바 너무 많잖아 이거는. 장난해? 아니 무슨 가디언 한 마리당 디바 네 마리인 것 같아 거의. 그 정도 수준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너무하네. 와 뭐야 이거. 아드레날린 일단 업그레이드하고 공업하고 투챔버 돌려주면서. 아 <laughs> 진짜 디바우러 라바 계속 돌려주면서 어쩔 수 없다. 저글링 뮤탈 위주로 가서 공격 가야 되겠다. 디바 쓸데가 없습니다 지금. 인구수 낭비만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몸빵 역, 몸빵의 역할 하면서 상대방이 못 들어오게끔, 네. 공중유닛 못 뽑게끔 압박 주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수가 있겠지. 방업하고 히드라로, 히드라도 좀 뽑아 놓을게요. 럴커로 변신되니까. 어? 발키리 뽑고 있었구나. dropship도 있었네. 오케이. dropship 잡아버려. 좋습니다. 어, 이러면 디바의 역할이 조금 빛을 발했어요. 히드라를 뽑는 게 맞겠네 이러면. 히드라 업그레이드도 좀 하고.
멀티 없는지 한번 체크해보고, 이렇게 멀티 있잖아요. 이런거 한번 체크되면은 저글링이랑 꽃게로 어택해주고 히드라로 이제 넘어가 주면서, 히드라 뮤탈리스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뭔가 일단 공중 업그레이드는 나쁘지 않으니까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히드라는 그럼 모두 다 럴커로 변신되는 건가 근데? 모든 뮤탈리스크를 가디언 디바우러로 바꾼다고 하는데 내가 볼 때는 거의 디바우러로만 바꾸는 것 같은데. 그렇지, 디바우러 출동. 여기서 디바우러가 쓸, 쓸모 없다고 생각했는데 쓸모가 많아요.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잡아주고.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자, 뮤탈리스크 찍어주고. 그냥 이거 센터 잡으면서 멀티만 계속 잘 돌려주면은 제가 상당히 유리한 것 같거든요, 지금 상황이. 그리고 열두 시만 안 주면은 될 것 같아요. 이 업 됐고요. 멀티 또 해주면서 이제 여기서는 럴커가 만들어지겠지? 그럼 오버로드를 많이 뽑아서 센터 멀티도 바로 할게요. <clears throat> 근데 상대 능력이 도대체 뭐야? 아, 능력을 모르겠어. 아, 아까 여기 뭐 생기는 거였지, 메카닉. 근데 그니까 그 능력의 이름을 모르겠어요. 랜드크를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예. 랜드크 경험 많으신 분들은 대충 능력 살짝만 봐도 다 알잖아요, 어떤 능력인지. 저는 그걸 잘 몰라요. 아, 멀티는 하면 안 되겠다. 일단 잠깐 작전상 후퇴해주고, 다른 데서 멀티 많이 하고 있으니까.
아니, 이것도 좀 해야 될 것 같아. burrow 업그레이드. 또 이제 시간 지나면 럴커로 다 바뀌니까 여기 제가 overlord 많이 갖다 놨잖아요. 다 태워가지고 이게 또 뭐 꽃게로 바뀔 확률이 <laughs> 그렇게 높진 않지만, 네. devourer로 바뀔 확률이 많이 높지만 그래도 저는, 네, 럴커와 함께 압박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내고 sunken도 좀 깔아놔야 되겠다. 돈도 많은데 뭐. 아야 뭐야, 좀 때려. 벌처가 생각보다 잘 안 죽는 것 같아. 그러니까 sunken을 좀 깔아놓으면은 시간도 벌어주고 괜찮을 거예요. 뭐 업그레이드 또 됐는데? 아, 이거 devourer 엄청 만들어질 것 같은 느낌인데? 뭐야 이거 왜 나왔어? 원래 이게 멀리 떨어져 있는 유닛이랑 같이 묶어줘야 되는데 없이 그냥 컨트롤 해볼게요. 하나로 안 뭉쳐져요. 이렇게 같이 뮤탈리스크만 해서 뭉쳐놓으면은 잘 안 뭉쳐집니다. 자, 곧 있으면 바뀌어요 이제. 가자! 아! 또 devour 엄청 만들어졌고 lurker 엄청 만들어졌고 인구수 이백오, 이백이십오예요. 엄청나게 만들어져가지고. 아니 인구수가 꽉 차가지고 뭐 할 수가 없네. 자, lurker 태워주세요. 어택 어택. 달라붙어 놓고. 다 탔나요? 다 탄 것 같아요. 워낙 많다 보니까. 자, 일단 꽃게로. 아, 이게 특공대가 생각보다 무서워 이게. 그럼 난 lurker 특공대다. 여기서 병력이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다 내려가지고. 와, 와, 그냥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그냥 버린 거나 마찬가지였는데 럴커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저의 승리로 끝이 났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